백성의 한 사람으로 얘기 드릴 게 있습니다. 지금 한반도를 둘러싼 여러 가지 상황 중에서 중국의 동태가 이상하다. 러시아와 진화와 이 북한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미국 중심의 이 모든 흐름을 좀 바꿔보려고 하는, 뭐 우크라이나 전쟁도 벌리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, 우리가 지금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장유샤가 중국에서 시진핑하고 부딪혔습니다. 근데 이 부딪힌 것을 밖에서 보고 참 이해하기 어려워요. 얘들이 어떻게 그 내부 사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정보들을 제공을 하는데, 장유샤가 러시아에 가서 푸틴하고 만났다. 그 사실은 앞에 무슨 계획을 가지고 그 기초를 다지기 위한 그런 방문이었다. 장유샤는 가면서 자기가 혼자 간 게 아닙니다. 제가 보기에는 그 태자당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유속의 아들이 그 뒤에서 뒷대를 서주고 있고, 또 그 얘기는 중난하이에 있는 그 원로들 가운데 상당한 그 공감대가 이루어져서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? 그 꼭 대만 문제일까? 우리나라가 참 빨리 대처를 해야 되고 정부가 뭔가 새로운 눈으로 이 상황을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? 이북에서 지금 어떤 내란이나 변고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. 김정은과 김여정이 권좌에서 물러난 것 같다. 또는 지금 어떤 내적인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. 이것이 장유샤가 돌아온 다음에 금방 일어난 일입니다. 리병철이라는 사람 중심으로 한다고 하는데 군사 담당이었죠. 그 사람이 도대체 어떤 그 중국의 진화의 그 전가를 받고 내적인 변고를 일으켰는지 우리 이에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